네, 안녕하세요. 어, 행복한 여행 가고 오늘은 이아시에서 어, 어디지? 클루지나포카로 넘어갑니다. 현재 시각 아홉 시 삼십육 분이고 한 시간 후에 기차가 있어요. 그래서 빨리 가서 기차표도 예매하고 뭐 아홉 시간 정도 기차를 타야 되니까 뭐 좀 조금 먹기도 해야 되니까 빨리 이동해 볼게요. 여기는 제가 여기 처음 도착했을 때 걸어왔던 거리인데 <clears throat> 낮에 봐도 너무 이뻐가지고 한 번 더 찍습니다. 아, 이제 이아시와 작별하고 이제 전 또 다른 지역으로 이동해 봅니다. 저는 루마니아에서 가장 보고 싶었던 거는 드라큘라가 배경이 되는 막 그런 고성들, 그런 게 보고 싶기 때문에 그 고성을 찾아서 한번 떠나볼게요. 렛츠 떠나 떠나. 현재 시각 열 시 오 분, 저는 버스 티켓을 예매했고요. 가격은, 어, 한국 돈으로 삼만 천오백육십칠 원이 나왔습니다. 카드로 긁었기 때문에 바로 알 수가 있죠. 그리고, 어, 열 시 오십일 분 차고 도착은 일곱 시 반입니다. 제가 볼 때는 한 여덟 시쯤 도착할 것 같아요. 이게 도착 시간이 조금 늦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저는 한 사십 분, 사십오 분 정도 시간이 있는데 여기서 맥도날드에서 대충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아서, 어, 이제 왜냐면 지금 타면 몇 시간, 어, 여덟 시간 사십 분을 뭘 못 먹기 때문에, 음, 저는 여행 초보라, 어, 중간중간 기차에 내려서 뭐 먹을 자신이 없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대충이라도 허기를 채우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맥도날드 이아시, 이아시 지점입니다. 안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<clears throat> 왠지 뭐 저거 먹다 늦으면 아, 삼만 원이 날아가니까 무섭잖아요. 무서워가지고 여기 저 앞에 아까 보니까 그냥 길거리 햄버거 같은 게 있더라고요. 길거리 버거라도 먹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시간은 사십 분 정도 남았으니까 그래도, 어, 아예 시간이 없진 않은 것 같아요. 네, 저는 여기서 콜라 두 개를 샀고요. 콜라 이거 한 병당 육 레이니까 삼백 원, 천팔백 원 정도 합니다. 근데 비싸도 뭐 여덟 시간 넘게 가기 때문에 가다가 목이 마를 수가 있어요, 충분히. 그리고 여기서 저는, 어, 이거를 시켰습니다. 사천팔백 원짜리 샌드위치를 시켰습니다. 이따가 나오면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마구마구 먹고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. 무슨 상황이죠? 왜 이렇게 커요? 이만합니다. 이만해요, 이만해.
이게 사천팔백 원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먹고 빨리빨리 이제 기차를 타러 가볼게요. 너무 배불러요. 근데 양이 너무 많아서 다 먹지도 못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조금 주머니에 싸놨다가 이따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열차가 온 것 같은데 이거를 타러 가볼까요? 드디어 기차를 탔습니다. 이제 한 여덟 시간 넘게 영상 편집만 죽어라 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는 지금 계속 이동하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각 일곱 시 삼십 분 클루나포카에 도착했습니다. 아, 도착했는데 이제 숙소까지, 어, 삼십칠 분 정도 걸어가 볼게요. 뭐 걷는 건 좋은 거니까 돈도 아끼고, 예. 그래서 지금부터 걸어가면서 또 이쁜 게 나올 거잖아요. 가다가 저녁에 이쁜 거 있으면 바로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역시 거리가 아름답습니다. 네, 건물들 보면 이렇게 아주 아주 이쁜 거리를 볼 수 있습니다. 네, 좋아. 근데 아직도 이십 몇 분 더 걸어가야 돼요. 한 십 분 정도 걸어왔는데 그래도 열심히 걸어가 보자고요. 가봅시다. 여기 지나가는데, 아, 여기 교회가 있는데 건물 자체가 너무 이쁘네. 이 연기는 어디서 나는 거야? 어, 어디서 연기가 나옵니다. 응? 고기 냄새인데 이거? 어디에 고깃집이 있나 봅니다. 이거 고기 굽는 냄새가 아주 기분 좋게 나는데요? 아, 여기구나. <clears throat> 아, 아무튼 저는 짐을 먼저 내려놓고 뭘 먹어야 되기 때문에, 어우, 이쁘다. 그냥. 아, 너무 좋죠. 네, 짐을 먼저 내려놓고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먼저 숙소로 먼저 가보겠습니다. 저는 너무 배가 고파서 허겁지겁 먹고 나왔습니다. 아, 내일 <clears throat> 걸어다닐, 걸어다닐 맛이 날 것 같아요. 동네 자체가 너무 이쁘고 이렇게 보여드리면 어, 깔끔하고 너무 좋아요. 내일 한 사만 보 정도 걸을 것 같네요. 느낌이.
어, 지도를 요즘 드는 생각이 구글 지도를 틀고 걸어야 되나 그냥 안 틀고 그냥 걸어볼까 라는 생각이 요즘 좀 드는데, 그것까지는 조금 더 생각해보고 행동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 하, 오늘은 이렇게 이동하면서 뭐 편집을 조금 그래도 해놨으니까 뭐 나쁘지 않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항상 하루하루 행복하시고 많이 영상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, 구독 좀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네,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잘 때, 어, 사실 좀 너무 많이 추워가지고 좀 잠도 설치고 그래가지고, 어, 그래서 오늘은 숙소를, 어, 오늘 아침 일어나서 보니까 이천 원 더 싼 데가 있더라고요. 이천 원 더 싼 데가 있길래 그 길로 옮기기 위해서 좀 먼저 나왔습니다. 아, 현재 시각 열한 시고 어제 추워가지고 잠도 설치고 그래가지고 그냥 많이 오래 누워 있었어요. 어차피 뭐 여기서 오늘 하루 더 자고 하루 더 잘 수도 있기 때문에, 어, 여유롭게 다니기 위해서 그렇게 하였습니다. 예. 그래서 지금 숙소를 옮기고 있고요. 예, 여기서 막 걸어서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고 한 십 분, 십오 분이면 걸어갈 것 같습니다. 일단 숙소에 짐을 놓고 오늘 또 다녀봅시다. 어색했다. 와, 너무 이쁘다. 또 해 떠 있을 때 보니까 또 느낌이 달라요, 많이. 너무너무 이쁘고, 어, 어떻게 이렇게 건물이 아름답게 짓지? 너무나 보기 좋습니다. 오늘 빨리 숙소에 짐을 놓고 밥도 먹고 하면서, 음, 빨리 이제 관광을 시작해야죠. 시작해야 합니다. 쭉 둘러보면서 천천히 숙소로 가볼게요. 어, 어제, 어제 이쪽 방향으로 왔는데 완전 느낌이 다르구나. 저는 저 오렌지색 건물이 너무 이쁘게 보이네. 저는 이제 호스텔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 이름은 젠 호스텔. 근데 지금 여기 주인분이 안 계셔가지고 열두 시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현재 열한 시 이십 분인데, 어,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어, 현재, 어, 여기 그 보스, 보스래. 거기 여기 주인이 여-, 두 시까지 올 수 있다고 해서 저는 이 주변에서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면서 하다가 두 시에 와서 체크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그렇습니다. 먼저 밥 먼저 먹고, 어, 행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너무 이뻐요. 길이 그냥 유럽.
Here's Europe. 이렇게 밥 먼저 먹고 예, 이것저것 해볼게요. 갑자기 든 생각인데 어, 오늘따라 아무것도 뭘 하고 싶지가 않네. 그래서 오늘은 카페에 앉아서 영상 편집이나 해보겠습니다. 아, 오늘따라 날씨가 이래서 그런 건지 어, 뭐 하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. 그래서 카페 가서 영상 편집도 좀 하고 좀 여유롭게 시간을 좀 보내고 싶습니다. 그렇게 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알겠습니다. 어차피 두 시까지 시간이 남았으면 열두 시예요. 두 시간 정도 있다가 숙소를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서 잠시 뭐 좀 마시고 영상 편집도 하다가 들어가겠습니다. 저는 이제 영... Thank you. 영상 편집을 하기 위해 카페 왔습니다. 커피 한 잔 마시면서. 아, 오늘 뭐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네 갑자기. 그런 날이 있잖아요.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영상 편집만 하겠습니다. 진짜 아무것도 안 하면 좀 그러니까 영상 편집한 거 먼저 하나 올려놓고 그리고 뭘 할지 생각해봐야겠다. 저는 카페에서 어, 두 시간 동안 어제 영상 편집만 해놓은 거를 어, 자막 작업을 끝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시가 돼가지고 숙소를 체크인하러 가고 있어요. 체크인하고 또 카페 가서, 아, 너무 좋다 오늘. 여유롭게 카페에서 영상 편집을 죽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, 저쪽이다. 이따가 체크인할 때 한번 혹시 모르니까 카메라를 켜서 체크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숙소 들어왔습니다. 숙소에서 어느 한 분이 벌써 코를 골면서 주무시고 계시길래 저는 나왔어요. 그리고 제 숙소 view가 어, 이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 요런 느낌, 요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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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느낌이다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제 그래서 또, 어, 카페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영상 편집 하나 또 했고 오늘 영상 편집 최대한 해놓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이니까 영상 편집이라도 해야죠. 아, 진짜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으니까. 그렇잖아요. 예, 그런 거잖아요 원래. 그래서 지금 또 아까 갔던 카페를 가면 또, 어, 같은 느낌으로 뭐, 아, 좀 알잖아요. 그래가지고, 어, 조금 그래도 이번에 좀 뭔가 뭐 어, 인테리어 같은 좋은 어, 그런 카페를 찾아가지고 음, 가보려 합니다. 예, 한번 찾아서 가볼게요. That's right. <clears throat> 완전 유럽에 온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공원에 앉기. 그리고 여기 앞에 너무 이쁜 건물이 있어가지고 잠깐 틀었어요. 카페를 찾아가는 길인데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 보여드릴, 아, 보여, 보여드릴게요. 자, 너무 아름답죠? 날만 더 좋으면 더 아름다울 것 같아요. 그 유러피안 느낌 살려가지고 어, 여기 앉아가지고 영상 편집 하는 척, 하는, 제대로 안 할 거야. 하는 척 연기. That's right. 오케이. 여기서 앉아가지고. 그리고 여기 무슨 유적, 유적이 이렇게 있어요? 신기하네. 예. 아, 오늘 그냥 이렇게 하루를 보내려 합니다. 어, 유럽인들의 느낌. 그리고 저기 그 수학여행 왔나봐요. 예, 어우, 좋겠다. 수학여행. 그렇습니다. 어, 그 건물들이 다 이뻐요. 이거 중심으로. 아주 아주 좋습니다. 만족! 아무튼 여기서 어, 조금 그 유럽인의 감성을 좀 느끼면서 어, 조금 앉아있도록 할게요. 머리 엄청 길죠? 부럽죠? 예. 아까 앞에서 동영상으로 봤던 그 성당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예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조용히 해야 돼요. 조용히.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이게 여기는 벽화가 없고 그냥 이렇게 돼 있는데도 엄청 웅장합니다. 저 앞에까지는 가서 찍을 수 없으니까 살짝 옆으로 해서 가볼게요. 아, 여기는 원래 벽화가 있었나 봅니다. 근데 지워진 것 같아요. 저 앞으로 갈 순 없으니까.
엄청 좋아요. 예, 이렇게 안 성당 내부를 보고 왔는데, 아, 너무, 음, 웅장하고 들어가서 보니까, 어, 진짜 아름답습니다. 그 성스러운 기운들이 다 느껴질 정도로, 어, 너무 잘 지었고, 어, 너무 만족스러운, 음, 내부 모습이었습니다. 제가 안에 들어갈 때는 모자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런 꼬질꼬질한 모습을 보였지만 또 모자를 쓰면 괜찮거든요. 이렇게 <clears throat> 예. 이제 또 카페를 찾아가서, 어, 이제 오후 되니까 추워졌어요. 날씨가 진짜 이렇게 우중충해요 오늘은. 음, 그래가지고 카페를 가서 영상 편집을 또 해보도록 할게요. 아까 거기 앉아서 영상 편집 하는 척 한다고 했는데 또 이게 필 받아가지고 자막 빼고는 또 한 편을 만들어 버렸어요. 앉아서 뚝딱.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또 이게 카페 갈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분위기잖아요. 분위기 죽이는 카페 한번 가가지고 영상 편집 또 이어보도록 할게요. 띵! 여기는 숙소 아래 이렇게 카페처럼 이렇게 잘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커피를 마시면서 남은 영상 편집을 하려고 합니다. 아, 여기서 오늘 이렇게 하다가 여유로, 너무 여유로워서 오늘 너무 좋아요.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걸어 다니니까 지금도 아까 만들어져 있던 거 이렇게 다시 올리고 있고요. 이거 다 올라가면 아까 만들었던 영상 자막을 달도록 하겠습니다.